안녕하세요. 강남 YBM 하나로 통하는 영어 하나쌤입니다. 오늘은 영어 학습법에 관한 내용을 조금 설명드릴까 싶어요. 제가 항상 이제 매달 새로운 학생들이 오면 상담을 진행하는데 그때 학생들한테 제가 강조하는 내용 중에 일부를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영어를 학습할 때 저는 항상 어, 영어를 공부하지 말고 그냥 영어는 습득하는 언어예요 라는 점을 강조드려요. 우리가 기존의 영어 학습이 대부분은 공부를 많이 했죠. 막 외우고 문제를 풀면서. 근데 실제로 언어는 음, 그렇게 해서 물론 이제 점수를 받을 수 있지만 영어를 진짜 실력을 쌓고 언어를 늘리기 위해서는 그런 방식보다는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그냥 인식하게 되고 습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지 마세요 하고 말씀드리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냥 단어를 무작정 외우시는 거야. 내가 영어를 공부해야겠다. 잘 모르겠다. 문법 공부하고 단어 따로 공부하고. 전 이걸 가장 지양해요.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단은 한국말을 생각해 볼게요. 우리는 한국말을 굉장히 유창하게 잘하죠. 근데 한 번도 단어 막 국어사전 외워보신 적 있으세요? 한국어 문법책 막 뒤져보신 적 있으세요? I don't think that's the case. 그러실 거라고 생각 안 해요. 근데 우리는 그럼 단어를 되게 많이 알잖아요. 한국어 단어를. 그리고 문법 잘 몰라도 술술 말을 하죠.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는 한 번도 단어만 따로 혹은 뭐 문법만 따로 한국어를 공부하지 않았어요. 그냥 문법하고 단어, 단어랑 문법은 뭐냐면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단어가 있어야 되고 문법이 그걸 배열한다고 보죠. 근데 우리가 학습을 할 때 언어가 어떻게 인풋이 되죠? 단어 따로 문법 따로가 아니라 그냥 한 문장, 문법으로 잘 정확한 문법으로 단어가 잘 배열된 그 문장 자체를 습득했어요. 우리가 단어만 나열하거나 아니면 문법만 따로 하지 않고. 그래서 그거를 계속 그렇게 완벽한 어떤 완성된 문장을 지속적으로 습득하니까 자연스럽게 그 안에서 문법과 단어를 익숙하게 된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한국말을 공부하듯이 우리는 한국말을 사실 공부 안 했잖아요. 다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 언어를 언어로 받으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문법을 공부하고 단어를 공부하는 게 마음은 편할 수 있겠어요. 왜냐면 그게 그 기존에 해왔기 때문에. 그런데 진짜 영어를 늘리기 위해서는 단어를 따로 공부하고 문법 따로 공부하지 않고 그냥 완전한 문장 자체를 많이 듣고 많이 쓰시는 거, 많이 듣고 많이 쓰고, 많이 듣고 많이 쓰고. 그러니까 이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는 저는 학생들에게 노출량을 극대화해라 라고 해요. 노출량을 극대화해라. 그럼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문법이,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단어가 늘게 되는데.
어, 이해가 안 되는 거를 그냥 본다고 영어가 느나요? 그렇지 않겠죠. 그래서 보실 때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인풋이 필요해요. 이해할 수 있는 내용에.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정말 레벨이 많이 낮으시다 그러면 그냥 미드를 한국말로 보세요라고 얘기해요. 물론 미드를 한국말로 보면 한국말만 보느라고 전혀 신경을 안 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신경 쓰시면서 예를 들어 어, 저희 그 아들의 경우는 이렇게 막 유튜브를 이제 영어로 보는데 어느 날 제가 무슨 말을 하다가 surprise라는 단어를 썼어요. 제가 영어로 아들한테 얘기를 하는데 그랬더니 갑자기 우리 아들이 그 단어를 들어본 거죠, 유튜브에서. 그랬더니 어떻게 했을까요? 갑자기 뒤로 가더니 surprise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왜냐면 자기가 본 그 surprise라는 단어는 항상 누군가 따단 이러면서 surprise라는 단어를 썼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상황 정보. 그러니까 surprise가 놀라운이란 뜻을 우리 아들은 모르지만 한국말로 그런데 뭔가 따다 할 때 쓰는 거구나를 아는 거야. 왜? 유튜브에서 영상 정보에서 상황 정보가 보여주고 거기 언어 정보가 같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surprise라고 하면 깜짝 놀랄 만한 상황을 말해줘요. 자, 자, surprise를 잠깐 볼게요. 우리가 놀랍다, 놀라다 하면 또 어, 학생들이 많이 실수하는 게 무서운 놀라움도 surprise로 쓰세요. I was so surprised when I saw uh, something scary at night. 만약 이렇게 쓴다면 항상 B 그러죠. 자, 그렇게 놀랄 때는 우리 I freaked out, I was terrified, or 뭐 그렇게 무섭다는 느낌으로 써요. I was so scared. 절대 surprise를 쓰지 않아요. Surprise는 기쁨, surprise 이럴 때 쓰는 거예요. Surprise party, happy birthday, 뭐 surprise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언어 정보와 상황 정보를 없는 채로 그냥 surprise 놀라운 이렇게 외우시면 실수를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드를 보시더라도 한국말을 틀더라도 상황에서 무슨 단어를 쓰는지 일단 단어, 단어 뭐 surprise 이런 하나부터 가져가시면 돼요. 그래서 노출량을 가장 많이 가져가자. 그리고 제가 항상 학생들한테 선생님 저 뭐도 중요하고 뭐도 하고 싶어요 얘기하면 항상 얘기해요. 일단 노출량을 가장 많이 늘리세요. 노출량이 많으면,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영어를 듣고 지속적으로 영어를 보고 있다면 그러면 영어를 못할 수가 없어요. 근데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정말 재미로 보시길. 그래서 미드를 이제 한국말 자막 틀고라도 계속 노출을 하시면서 대신 언어에 listening 좀 들으시면서 가시고요. 그게 조금 되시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막을 영어로 바꾸고 보세요. 그럼 reading 공부가 되실 거야. 자, 미드를 보는데 영어로 본다고 listening이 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정보가 listening에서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영어로 보시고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내가 idiom이라든지 이런 걸 좀 학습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아예 자막을 끄고 보세요. 그럼 저는 어, 미드를 영, 자막 없이 그냥 보시면 그거는 그냥 미국에 나와 있는 거와 사, 거의 동일하다라고 볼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상황 정보가 있고 언어 정보가 있는데 그거를 내가 자유롭게 습득할 수 있다. 어, 공부하지 않으셔도 돼요. 막 뒤로 되감기 하고 막 dictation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재밌게 보세요. 재밌게 계속 많이 보세요. 그럼 언어가 늘 수밖에 없어요. 언어가 늘 수밖에 없어요. Writing이나 reading 이런 부분은 좀 다른 부분이에요. 그래서 영어를 공부하실 때 영어를 공부한다기보다 그냥 많은 노출을 통해서 습득하는 거예요. 그냥 익숙해지는 겁니다. Pick up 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내가 영어를 잘하고 싶다 그러면 제일 먼저 노출, listening에 신경을 많이 쓰세요. Speaking을 잘하고 싶어도 listening이 돼야 돼요. 우리가 애기들이 처음에 태어나서 언어를 배울 때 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요? 듣는 거밖에 없어요. 그게 충분한 인풋이 쌓이면 그 다음엔 아웃풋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listening, 단어 공부, 문법 공부 따로 하지 마시고 listening, 노출을 많이 가세요. 노출은 요즘 같은 세상 뭐 유튜브도 있고 넷플릭스도 있고 많죠. 본인 취향에 맞춰서 재밌는 영상들을 많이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뭐 제가 이런 광고는 아니지만 만약에 내가 미드 보는 거 너무 너무 힘들어요. 너무 길어요. 재미없어요 하시면 저, 어, 제가 추천해드리는 케이크라는 앱이 있어요. 그 케이크는 유료도 유료로 된 것 같기도 하고 무료로도 아직 사용 가능한 걸로 알거든요. 거기 되게 짧게 짧게 십오 초에서 이십 초 되는 영상들을 한영 자막으로 제공하고 있어요. 근데 영어 학습 자, 학습 내용이라기보다 어떤 유튜브의 일부 자료들을 가져가거든요. 그걸로 짧은 listening부터 표현을 배우시면서 듣기에 익숙해지시면 그 다음에 이제 미드 그렇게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That's it for today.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좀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영어 학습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바이바이.